안녕하세요. 스토리 YOON입니다. 이 사연은 실화를 기준으로 각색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3, 서울 노원구에서 살고 있는 한서윤이에요. 회사에서는 UX 디자이너로 일하고 집에서는 3살짜리 아들 하람이를 키우는 엄마이자 누군가의 며느리죠. 겉보기에는 참 평범한 3인 가족일 텐데 우리 집 냉장고만 보면 다들 깜짝 놀라곤 해요. 김치통이랑 반찬통이 층층이 쌓여 있고 유통기한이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애매한 소스들이 줄지어 있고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저도 모르게 한숨부터 나와요. 이걸 또 언제 다 먹지? 저 냉장고의 절반은 사실 시어머니의 사랑에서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하려는 이야기는 그 사랑이 어떻게 제 마음을 짓누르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결혼 초에는 시어머니가 해주는 모든 것이 그냥 고마웠어요. 신혼집에 입주하던 날 아이스박스 2개를 들고 오시던 어머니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갈비찜, 잡채, 불고기, 나물 계속해서 상 위에 쌓여 올라갔죠. 친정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그런지 누군가 저를 챙겨준다는 게 그때는 참 뭉클했어요. 맞벌이 한다며? 밥 챙겨 먹을 시간도 없을 거야. 그런 말 들을 때마다 괜히 마음이 약해지고 나도 잘해야지 그런 마음만 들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그게 거의 매주가 될 줄은요. 그리고 그 잘해야지라는 마음이 어느 순간 나를 올가맬 줄도요. 결혼 1년 차쯤부터였던 것 같아요. 어머니는 마치 정기 배송이라도 하듯 반찬을 가져오시기 시작했어요. 이번 주 김치는 좀 샜어. 대신 멸치볶음을 많이 했어. 인천에서 노원까지 오는 길이 1시간도 넘는데 어머니는 그걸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셨어요. 오실 때마다 장바구니 2개, 아이스박스 한 박스는 기본이 됐죠. 처음엔 저도 열심히 먹었어요. 회사 도시락도 싸가고 친구들 불러서 나눠 먹기도 하고. 근데 아무리 열심히 먹어도 줄지를 않아요. 마치 비어갈 만하면 자동으로 다시 채워지는 게임 아이템처럼 냉장고는 늘 가득 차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조금씩 상해가는 반찬들을 볼 때마다 괜히 죄짓는 기분이 들었죠. 이걸 다 먹어야 효부인가? 이런 생각까지 들기 시작했어요. 어느 토요일 큰맘 먹고 냉장고를 정리했어요. 두 달쯤 지난 어묵볶음, 색이 애매하게 변한 나물, 얼음처럼 굳은 장조림. 하나씩 버릴 때마다 봉지 안에 쌓이는 음식들을 보며 마음이 계속 걸렸어요. 이걸 만드느라 어머니가 몇 시간이나 서 계셨을까? 싱크대 위에 쌓인 쓰레기 봉지들을 보면서 마치 어머니의 마음을 버리는 것 같다는 이상한 죄책감이 들었죠. 옆에서 돕던 민규가 툭 하고 말했어요. 우리 엄마가 너무 많이 가져오시긴 하지. 그래도 그냥 먹고 버리면 되지 뭐. 그 말이 너무 쉽게 들렸어요. 버리면 되지가 제일 안 되는 사람은 나인데.
어머니의 챙김은 시간이 지나면서 음식에서 생활용품으로 또 제 물건으로 확장됐어요. 세일했다고 사온 수세미 수십 개, 잘 쓰지도 않는 유리용기 세트, 침구 세트까지. 어느 날은 본인한테 작아서 못 입는다는 블라우스를 한 보따리 가져오셨어요. 서윤아, 내가 입으면 예쁠 것 같더라. 제 취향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그냥 웃으며 받았어요. 안 받으면 어머니가 서운해하실까봐 늘 괜찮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 우리 집 창고는 점점 시어머니 창고가 되어갔어요. 정리를 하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이 집의 주인은 누구지? 하람이가 태어난 뒤로 상황은 더 심해졌어요. 어머니는 손주에게 줄 게 너무 많다며 거의 주마다 오셨죠. 과자 상자, 유기농 이유식, 옷, 장난감. 거절하려 해도 어머니 얼굴에 스치는 서운함이 겁나서 또 고맙다고 했어요. 대신 집은 점점 좁아지고 저는 그 틈에서 정리하고 버리고 숨기고 육아, 회사 정리까지 더해지니 제 하루는 늘 쫓기는 기분이었어요. 근데 누구에게도 이걸 말할 수 없었어요. 말하면 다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래도 챙겨주시는 게 어디야. 어느 날 밤 하람이를 재우고 소파에 겨우 앉았는데 카톡 알림이 울렸어요. 시어머니 단톡방에 반찬 사진이 차곡차곡 올라와 있었죠. 김치, 동그랑땡, 멸치조림. 이번 주에 이거 가져갈게. 서윤이 일하느라 힘들지? 엄마가 밥 책임질게. 그 메시지를 보고 있는데 가슴 안쪽에서 뭐가 콕 하고 찌르듯 올라왔어요. 그만하는 작은 목소리가 처음 들렸죠. 근데 저는 또 자동처럼 답장을 보냈어요. 와, 어머니, 너무 맛있어 보여요. 조심히 오세요. 폰에 비친 제 얼굴이 참 낯설었어요. 웃는 이모티콘을 보내는 손은 친절한데 눈은 하나도 웃지 않더라고요. 그 다음 주말 어머니는 예고한 그대로 또 반찬들을 산처럼 들고 오셨어요. 부엌 싱크대에 커다란 김치통을 내려놓으면서 숨을 고르시고는 이거 담느라 새벽 4시에 일어났어. 많이 먹어. 그 말이 왜 그렇게 무겁게 들리던지요. 냉장고 안에는 지난번에 가져오신 반찬이 아직도 남아있었어요. 어머니는 그걸 힐끗 보고 아무 말 없이 새 반찬통을 차곡차곡 넣었어요. 냉장고 문이 닫힐까 말까 아슬아슬할 정도로 가득 채워지니 어머니는 흐뭇하게 웃으셨어요. 이제 한동안 반찬 걱정 없겠다. 저는 억지로 맞장구치며 웃었지만 속으로 생각했어요. 걱정은 이제부터 시작인데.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민규가 말했어요. 우리 엄마 또 너무 많이 가져오셨네. 그래도 뭐 잘 먹으면 되지. 그 말이 자꾸 마음을 긁었어요. 민규야, 우리 그거 다 못 먹잖아. 매번 버리는 것도 너무 죄송하고. 그럼 조금씩만 먹고 버리면 되는 거지. 그 말투가 너무 가볍게 느껴졌어요. 정작 매일 그걸 치우고 정리하는 사람은 나인데. 민규는 잘 모르죠.
회사 다녀오면 바로 소파에 누워버리니까 냉장고 안에 뭐가 있는지 뭐가 상했는지 신경도 안 쓰니까. 저는 무겁게 쌓여가는 감정에 대해 말을 꺼낼까 말까 망설였어요. 근데 입을 열자니 또 괜히 예민한 사람 될까봐 그냥 삼켜버렸죠. 며칠 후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서윤아, 지금 집이지? 뭐 좀 놔두고 갈게. 급하게 퇴근해서 집에 도착하니 현관 앞에 커다란 박스 두 개가 놓여 있더라고요. 안에 들어있던 건 치즈, 햄, 수육거리, 소스, 제 취향이 아닌 화장품 세트까지. 그 순간 어머니의 호의가 우리 집 문턱을 넘어서 내 사생활 안까지 들어오는 느낌을 받았어요. 마음 한쪽이 갑자기 좁아지면서 답답해지더라고요. 이걸 왜 또? 근데 막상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뭐라고 하려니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거절하면 기분 나빠하실 텐데. 그 생각 하나 때문에 저는 또 아무 말도 못하고 박스를 끌어다 놓기만 했어요. 그 다음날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도시락을 꺼냈는데 어제 시어머니가 가져다 둔 반찬이었어요. 한 입 먹는 순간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았어요. 맛이 나쁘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지친 마음이 터져버린 거예요. 회사 휴게실에서 억지로 웃으며 얼른 물을 마셨지만 동료가 괜찮아? 하고 물어보는데 더 참기 힘들었죠. 아, 집안일 때문에 좀 어설픈 대답만 했어요. 누구도 이해 못할 것 같았거든요. 반찬 때문에 운다니. 근데 그건 진짜 반찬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 반찬이 상징하는 모든 것들. 내 공간, 내 생활 리듬, 내 마음속 작은 영역까지 침범되는 느낌. 그게 너무 버거웠던 거죠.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며느리라는 역할은 왜 이렇게 끝이 없지? 감사해야 하고 싫어도 좋아해야 하고 부담돼도 웃어야 하고. 어머니가 좋은 뜻으로 하는 걸 알기에 더더욱 거절하기가 어려웠어요. 시어머니의 호의는 언제부턴가 기대가 되고 그 기대는 내가 지켜야 하는 의무처럼 변해갔어요. 그 의무에 내가 끌려다니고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마음이 더 무거워졌죠. 저녁에 아이를 재우고 민규가 샤워하는 사이 저는 거실에 앉아 깊게 숨을 쉬었어요. 그리고 민규가 나오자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민규야, 우리 어머니한테 반찬 좀 줄여달라고 얘기하면 안 될까? 민규 얼굴이 순간 굳었어요. 또 그 얘기야? 그 말투가 너무 서운했지만 그냥 계속 말했어요. 나 진짜 힘들어. 고맙지 않은 게 아니야. 근데 양이 너무 많아. 버리는 것도 너무 미안하고. 민규는 한숨을 쉬며 머리를 긁적였어요.
엄마 마음인데 그런 말하면 서운해하실걸. 그 말에 나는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어요. 그럼 나는? 내 마음은? 하지만 그 말은 끝내 입 밖에 나오지 못했어요. 며칠 뒤 어머니가 갑자기 집에 들르셨어요. 냉장고 문을 여시던 어머니 표정이 잠시 굳더라고요. 지난주에 가져오셨던 반찬들이 그대로 있는 걸 보신 거죠. 서윤아, 이거 왜 안 먹었어? 입맛이 안 맞았어? 그 목소리 속 서운함이 너무 선명하게 들렸어요. 저는 순간 식은땀이 나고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그리고 그 순간 마음속 깊이 눌러놨던 감정이 처음으로 꿈틀거리기 시작했어요. 이젠 말해야 하나? 하지만 동시에 말하면 틀어질까봐 두려움도 같이 올라왔죠. 그 두 감정 사이에서 얼어붙은 채 저는 결국 아무 말도 못했어요. 대신 어색한 웃음만 흘렸죠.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아주 작은 확신 하나를 느꼈어요. 이제 곧 무언가 터질 것 같다는. 그날은 평소보다 더 피곤했어요. 퇴근길 버스 창밖으로 비가 흩뿌리고 있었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하람이는 떼를 써댔고 집은 온통 장난감과 택배박스, 정리 못한 반찬통들로 어수선했죠. 저녁 설거지를 겨우 마친 뒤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며칠 전에 어머니가 가져다 두신 반찬들이 줄지어 있는 게 보였어요. 그 순간 갑자기 마음 한가운데 있던 무거운 돌이 툭 하고 떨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이건 못 먹겠고 이것도 버려야 하고. 혼잣말을 하다가 문득 내가 왜 이걸 혼자 감당하고 있지? 그 생각이 강하게 밀려왔어요. 그리고 마침 그때 어머니에게서 카톡이 왔어요. 서윤아, 주말에 반찬 좀 더 해갈게. 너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더라. 그 메시지를 보는 순간 가슴이 뻥 하고 터져버렸어요. 저도 모르게 손가락이 움직였어요. 어머니, 반찬 조금만 가져오셔도 돼요. 저희 아직 먹을 게 너무 많아서요. 보내고 나서 손이 덜덜 떨렸어요. 그동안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말이었거든요. 그저 부탁인데 왜 이렇게 무서운지. 몇 분 뒤 바로 답장이 왔어요. 그래? 내가 해가는 게 부담됐던 거야? 메시지에 담긴 아주 작은 서운함이 저를 단숨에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어진 메시지. 민규는 아무 말도 안 하던데 너 힘들면 말 좀 하지 그랬어. 순간 숨이 막혔어요. 민규한테? 설마? 불길함이 스치던 그때 현관문이 덜컥 열리고 민규가 들어왔어요. 민규 얼굴에는 이미 감정이 잔뜩 올라와 있었어요. 엄마한테 뭐라고 했어? 말투에서 짜증이 그대로 묻어나왔죠. 저는 당황해서 설명하려 했어요. 그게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 집에 반찬이 너무 많아서. 근데 민규가 말을 끊었어요. 그걸 왜 엄마한테 직접 말해? 나한테 먼저 말했어야지. 그 말이 너무 불공평하게 들렸어요. 말했잖아.
여러 번 너가 그냥 버리면 되지라고만 해서. 민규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우리 엄마 마음을 그렇게 무시하면 어떡해. 그 말에 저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무시한 게 아니야. 나 진짜 힘들었어. 이 집 정리하는 것도 나고 버릴 때마다 죄책감 느끼는 것도 나야. 그 순간 그동안 쌓여있던 감정이 민규 얼굴에도 터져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걸 왜 엄마한테 말해서 기분 상하게 만드냐고. 집안 공기가 딱딱하게 얼어붙었어요. 하람이 방에서 조용히 자고 있는 상황이 더 가슴을 죄었어요. 우리는 그날 밤 결혼하고 처음으로 서로를 제대로 다치게 하는 말을 주고받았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힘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초인종이 울렸어요. 화면을 보니 어머니였어요. 현관문을 열자 어머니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 있었어요. 서윤아, 내가 부담된다니까 내가 좀 서운하네. 어머니가 들어오시면서 냉장고를 슬쩍 보셨어요. 그 안에는 그대로 남아있던 반찬들이 있었죠. 내가 잘못한 건 아니지? 그 질문이 너무 무겁게 내려앉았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뭐라고 말해도 상처가 될 걸 알았거든요. 어머니는 잠시 침묵하더니 민규는 아무 말 없던데 너만 힘들었던 거야? 라고 물었어요. 그 한 문장이 제 마음을 찢어놓았어요. 왜 나만? 그 질문이 끝내 내 마음속에서 폭발할 것 같았어요. 하람이가 낮잠을 자고 있는 사이 어머니가 조심스레 제 옆에 앉았어요. 서윤아, 내가 너무 오지랖이었나 봐. 너 힘들게 할 의도는 없었어. 그 말을 듣자 갑자기 눈물이 쏟아졌어요. 어머니가 놀라며 어깨를 토닥였지만 저는 계속 울기만 했어요. 그동안 쌓여있던 피로, 좋은 며느리라는 역할에 대한 압박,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죄책감. 전부 한 번에 터진 거예요. 제가 그렇게 엉엉 울자 어머니도 잠시 말을 잃은 것 같았어요. 너 그렇게 힘들었어? 그 말에 더 서럽게 울음이 터졌어요. 그날 방 안에는 서로 다른 마음이 충돌하고 그 충돌 뒤에 남은 상처만 가득한 공기만 맴돌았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뒤 민규가 퇴근하고 집에 오자마자 말했어요. 엄마가 울먹이면서 전화하셨어. 목소리가 이미 차가웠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민규야, 나 진짜 억울해. 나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민규는 고개를 저었어요. 내 억울함도 알겠어. 근데 엄마는 더 상처받았잖아. 그 말에 내 안에서 뭐가 뚝 하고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엄마는 더 상처받았다고. 내 상처는 아무것도 아니야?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떨렸어요. 민규야, 넌 왜 단 한 번도 내 편을 안 들어? 그 질문에 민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우리는 멀어진 상태로 말없이 하루를 끝냈어요. 며칠 동안 집안의 공기는 냉랭했어요. 민규는 필요한 말만 하고 저도 일부러 더 조용히 지냈어요. 어머니에게는 연락이 오지 않았고 단톡방도 잠잠했어요. 그 침묵이 더 무서웠어요. 그리고 어느 날 밤 민규가 조용히 말했어요. 우리 이 문제 제대로 얘기해야 할 것 같아. 그 말투에서 앞으로 어떤 대화가 펼쳐질지, 어떤 진심이 오갈지 예상도 안 되는 불안이 밀려왔어요. 갈등은 이제 시작이라는 걸 그때야 비로소 실감했어요. 민규가 제대로 얘기하자고 말한 그날 밤, 거실에는 아이 장난감 소리도 TV 소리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집 전체가 조용했는데 그 조용함이 오히려 더 무겁게 느껴졌죠. 민규가 깊게 숨을 쉬며 입을 열었어요. 서윤아, 내가 힘들었다는 건 알겠어. 근데 우리 엄마도 많이 상처받았어. 그 말이 또 팔을 찢고 들어왔어요. 민규야, 나는 항상 내 엄마 생각했어. 그게 나도 힘들었다고. 민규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더니 조금 날카로운 목소리로 말하더라고요. 엄마는 너 잘 되라고 편하라고 해주신 거잖아. 그 말에 나도 모르게 표정이 굳었어요. 편하라고? 민규야, 그 반찬들이 나한테 얼마나 스트레스였는지 진짜 몰라. 민규는 얼굴을 살짝 찡그리며 말했어요. 너는 그냥 좀 예민한 것 같아. 그 말 한마디가 내 마음을 산산이 깨버렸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턱 막혀왔어요. 예민하다. 그 말은 마치 내 감정을 문제 있는 감정으로 만들어버리는 느낌이었어요. 예민해서 힘들었던 게 아니야. 너무 많이 쌓여서 버거웠던 거야. 민규는 테이블에 팔꿈치를 올린 채 이마를 짚었어요. 서윤아, 우리 엄마는 진짜 좋은 뜻이야. 너 힘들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나 알아. 그 의도 다 알아. 내 목소리가 떨렸어요. 근데 그 좋은 의도가 나한테는 부담이었어. 진짜 너무 힘들어서 하루에도 몇 번씩 냉장고 보면서 눈물이 날 것 같았다고. 민규가 그제서야 고개를 들었어요. 근데 이해하는 표정보다는 난처해하는 표정이었어요. 그걸 왜 나한테 먼저 제대로 말 안 했어? 말했잖아. 여러 번. 근데 그렇게까지 진지한 줄 몰랐지. 그 대답이 나를 또 한 번 깊이 베었어요. 알려고 했어? 정말 알아보려고 했니? 그 질문이 마음속에서만 맴돌았어요. 며칠 뒤 어머니가 먼저 연락을 해왔어요. 짧고 간단한 메시지였어요. 시간 돼? 잠깐 얘기 좀 하자. 그 한 문장이 왜 그렇게 무서운지 손끝이 차가워지더라고요. 카페에서 마주 앉았는데 어머니 표정에는 깊은 생각과 서운함이 섞여 있었어요. 서윤아, 나 너한테 미움받고 있었던 거야? 그 말에 가슴이 턱 하고 내려앉았어요. 그런 거 아니에요, 어머니.
진짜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어머니는 손을 깍지 낀 채 조용히 말했어요. 나는 내가 편했으면 해서 한 건데. 근데 그게 너한테는 짐이었나 보네. 어머니의 눈가가 살짝 젖어 있었어요. 민규가 그러더라. 내가 힘들어했다고. 그때 느꼈어요. 오해와 서운함의 무게는 나뿐만 아니라 어머니도 홀로 짊어지고 있었다는 걸. 어머니는 조용히 이어서 말했어요. 나는 밥 잘 챙겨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어. 내가 며느리였을 때 그게 제일 힘들었거든. 그래서 너한테는 그런 고생 안 시키려고. 그 말에 마음 한쪽이 서늘해지면서도 조금은 찡해졌어요. 어머니도 자신의 과거를 투영해서 저를 도와주려 했던 거겠죠. 근데 그게 나한테는 부담이 됐어요. 내가 조심스럽게 말하자 어머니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럴 수도 있겠다. 나는 몰랐어. 너는 괜찮은 줄 알았지. 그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그동안의 내 고통도 진짜였다는 걸 그 순간에야 처음으로 인정받는 기분이 들었어요. 대화가 어느 정도 이어진 뒤 어머니가 아주 조용히 한 문장을 꺼냈어요. 그럼 내가 덜 나서는 게 맞는 거지. 그 질문은 그 어떤 말보다 더 날카롭고 아프게 들렸어요. 그 말은 곧 너에게 나는 부담이구나 라는 의미와도 같았거든요. 어머니, 그게 아니에요. 어머니 마음은 너무 감사해요. 근데 제가 감당을 잘 못했어요. 어머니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내가 감당 못했다기보다 내가 너무 많이 했던 거지. 그 말이 어머니가 느끼고 있었던 상처의 깊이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괜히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집에 돌아오니 민규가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표정이 어색하고 불안정했어요. 엄마한테 얘기 들었어. 저도 조용히 말했어요. 나도 어머니 마음 들었어. 서로 잠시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 민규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서윤아, 미안해. 내가 그렇게 힘들 줄 정말 몰랐어. 그 말이 참 늦게 왔지만 그래도 고마웠어요. 나도 말하는 게 너무 무서웠어. 내가 나를 예민하다고만 할까봐. 민규는 내 손을 살며시 잡았어요. 앞으로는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든 그걸 먼저 들을게. 그 말에서 조금은 우리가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날 대화 이후 분위기는 조금 나아졌지만 모든 게 단번에 해결된 건 아니었어요. 어머니와의 관계는 여전히 조심스러웠고 민규도 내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서운했던 흔적들은 아직 마음 구석에 남아 있었어요. 어머니는 반찬을 가져오는 빈도를 줄였지만 가끔은 여전히 무거운 봉지를 들고 오셨고 저는 그때마다 감사함과 미안함과 부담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느꼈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이 문제는 단순히 반찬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의 경계를 얼마나 존중하고 이해하느냐의 문제라는 걸. 그 경계를 세우는 일은 한 번 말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서로가 계속해서 조심스럽게 배우고 적응해야 하는 과정이라는 것도요. 갈등이 터지고 난 뒤 몇 주가 지났어요. 집안 공기도 시어머니의 태도도 민규의 말투도 조금씩 달라졌어요. 어머니는 반찬을 아예 안 가져오지는 않으셨지만 양을 확 줄였어요. 작은 통 2개 정도. 그 정도면 부담도 덜하고 오히려 고마움이 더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달라진 건 민규가 퇴근 후 냉장고를 스스로 열어보고 이건 진짜 너무 오래됐네. 내가 버릴게. 하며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모습이었어요. 그 작은 행동들이 내 옆에 진짜 동반자가 생긴 느낌을 주었어요. 예전엔 이런 게 얼마나 간절했는지 그제서야 실감했죠. 어느 주말 어머니가 조심스레 말을 꺼내셨어요. 서윤아, 이제부터는 너희가 필요한 것만 말해줘. 괜히 내가 넘기게 나섰던 것 같아. 그 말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저도 솔직하게 말했어요. 어머니 마음은 항상 감사해요. 그냥 양이 조금 많을 때는 제가 감당을 잘 못해서 힘들었던 거예요. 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나도 내 기분 생각하면서 좀 천천히 할게. 그때 처음으로 우리 둘 사이에 경계라는 게 생겼다는 걸 느꼈어요. 그 경계는 벽이 아니라 서로를 지키는 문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날 밤 민규가 내게 조심스레 말을 걸었어요. 서윤아, 그동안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이제 좀 알 것 같아. 민규의 목소리가 조금 낮고 진지했어요. 나는 그냥 엄마 마음만 보였지. 그게 너한테 어떤 무게로 가는진 생각도 못했어. 그 고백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나는 천천히 말했어요. 나도 어머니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있었어. 근데 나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 컸던 것뿐이야. 민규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앞으로 너 힘든 건 무조건 나한테 먼저 말해. 우리 같이 풀자. 그 말에 오랜 시간 누적된 답답함이 조금은 풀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요즘 주말엔 민규가 먼저 말해요. 이번 주에 뭐 먹고 싶어? 필요한 반찬은 엄마한테 부탁할까? 아니면 우리가 할까? 그 질문 자체가 우리 관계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보여주는 증거였어요. 어머니도 반찬을 가져오실 때 이거 너무 많으면 말해 라고 먼저 말해주셨어요. 저는 이제 어머니가 가져오시는 작은 반찬통을 부담 없이 받아요. 그걸 먹으면서 이 정도면 괜찮다 하는 편안함도 생겼어요. 부담이 사라지고 나니까 그 반찬에 담겨있는 진짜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시간이 더 지나면서 어머니는 자주 이렇게 말해요. 나 이제는 내가 말해주는 게 좋아. 서로 솔직한 게 더 낫더라. 그리고 민규도 제 작은 감정도 잘 포착해요. 오늘 좀 피곤해 보이는데? 집안일은 내가 할게. 예전 같으면 혼자 속으로 삼키고, 혼자 끓어오르고, 혼자 죄책감 느끼고, 혼자 지쳐 쓰러졌겠죠. 근데 이제는 내 감정을 말할 수 있게 됐고, 그걸 들어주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이 변화가 얼마나 큰 건지 사람들은 잘 몰라요. 나 자신만 아는 조용한 기적 같은 거죠. 이 일을 겪고 난 뒤 나는 한 가지를 깨달았어요. 사랑도 도움도 호의도 받는 사람의 마음이 힘들면 그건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그 부담을 말하는 것이 나쁜 며느리라거나 이기적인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었어요. 그건 나를 지키는 방식이기도 하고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과정이었어요. 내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우리 세 사람의 관계가 오히려 더 솔직해졌다는 걸 지금은 확실히 느껴요. 요즘 우리 집 냉장고는 텅 비지도 꽉 차지도 않아요. 적당히 필요한 만큼만 들어있어요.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이제는 한숨 대신 미소가 나와요. 내 마음도 우리 가족 관계도 냉장고처럼 적당함을 배워가는 중이에요. 가끔 어머니가 이렇게 말해요. 이제는 너랑 더 잘 지내는 것 같아. 그 말이 참 따뜻하게 들려요. 그리고 그 말이 나오기까지 서로 얼마나 많이 다치고 얼마나 많이 조심했는지를 나는 누구보다 잘 알아요. 이 이야기는 반찬 때문에 생긴 갈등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배우는 아주 긴 여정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그 거리를 조금은 편안하게 걸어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